수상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이명박 대통령님을 대신해서 서기동 구례 군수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호명하신 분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판소리 명창부 대상 조선화! 네, 오늘 정말 굉장한 점수를 받으면서 많은 분들에게 박수까지 받으며 함께해 주셨는데요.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제16회 송만갑 판소리 고수대회 영예 대상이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큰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송만갑상 판소리 명창부 대상 조선화. 귀하는 구례군이 주최하고 사단법인 네, 소감을 네.
마음이 안 생겨 지금.
열심히 하라고 주신 상인 줄 알고 열심히 앞으로 소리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승님이신 이 날 감사합니다.